사업의 매력은 단순하면서 직설적인 전달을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에 이야기의 힘을 빌린다면 더 큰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스토리를 통하여 사업이 힘을 얻기 위해서는 실패를 고백할 용기, 공감이 가는 이야기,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진심, 불가능했던 일이 가능해지는 이야기, 사회 문제를 위한 미션과 같은 내용을 담는다면 더 큰 공감과 사업과의 시너지 효과를 크게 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잘 알려진 기업가인 애플의 스티브 잡스 실패 스토리를 소개해드리면서 발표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스티브 잡스는 미혼모의 아들로 태어나 입양되었고 대학을 중퇴하여 애플을 창업하였습니다. 초반에 성공하였지만 괴팍한 성격과 성적 부진으로 인하여 자신이 만든 회사에서 쫓겨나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픽사라는 회사에 들어가 성공을 하였고 자신이 만든 회사가 어렵다는 이야기를 듣고 애플로 복귀하게 됩니다. 이때부터 애플의 아이폰 신화가 시작되었고 지금의 저희가 아는 애플이 되었습니다. 애플의 이와 같은 스토리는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감동을 주고 많은 사람들이 애플이라는 기업에 열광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